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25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겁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 살아서 믿는 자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그러니까 이 말씀은 다시 요약을 하면은 이 시대에 부활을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유진 피터스가 얘기한 것처럼 living the resurrection, 그러니까 부활을 살아가야 된다. 여러분, 우리는 부활을 믿습니다. 그런데 과거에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과거의 부활이죠. 과거의 부활은 우리가 잘 믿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셔서 또 재림하실 것이고 우리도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주님을 뒤따라서 영광 중에 부활한다고 하는 미래의 부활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입니다. 현재, 부활의 현재형이에요. 그러니까 부활의 과거형도 잘 믿고 부활의 미래형도 잘 믿는데 우리들의 성도님들의 가장 약한 신앙이 뭐냐면은 부활의 현재성입니다. 예수님께서 본문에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면 내가 과거의 부활을 믿고 또 미래의 부활을 믿는다면 지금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부활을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Jesus said, I'm the resurrection and the life. This means that if I believe in the resurrection of the past and the future, I must live the resurrection now. Must live the resurrection now, today, in this world. So while I'm living on this earth. 그래서 오늘 부활절을 맞이해서 우리의 삶에서 부활을 현재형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살아야 하는 것이죠. So what is the living the resurrection? 우리가 나중에 부활을 해서 천국에 가서 산다는 것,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 믿어요. 그러면 내가 현재 여기서 살아갈 때 내가 천국에 들어가서 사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 이것이 부활을 산다는 겁니다. 우리가 부활해서 천국에 들어가요. 천국의 삶을 살 텐데 그 미래의 삶을 오늘 이 시간에 그 미래의 삶을 끌어당겨서, 그러니까 천국의 삶을 끌어당겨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living the resurrection, 부활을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연습하는 거죠. We believe in entering heaven, and therefore living the resurrection means living the life of heaven here today. 여기서 천국을 살아가는 겁니다.
제 친구 가운데, 고등학교 친구 가운데 이 친구의 꿈은 뭐냐면 military army, 군인이 되는 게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생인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마치 군인인 것처럼 이렇게 걸어갈 때 학교 정문을 통해서 들어오잖아요. 그럴 때도 이렇게 제식 훈련하는 것처럼 이렇게 손을 이렇게 딱 90도로 올립니다. 그리고 뭐 쉬는 시간에도 마찬가지고 또 학교 끝나고 갈 때도 이렇게 마치 군인이 이렇게 제식 훈련 하듯이, 요즘 군인이 이렇게 안 걷잖아요, 그렇죠? 사회에 나오면. 근데 이 친구는 이렇게 절도 있게 하는 겁니다. 친구들이 막 놀리죠. 밥을 먹을 때도요, 이렇게 절도 있게 먹습니다. 대답도 군인처럼 대답을 하는 거예요. 실제로 군인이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친구가 정말로 군인이 되었다면 다른 사람들보다도 훨씬 더 적응을 잘할 겁니다. 왜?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충분히 연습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천국 가서 살 것 같은 그 삶을 오늘부터 살아보면은 오늘도 천국이에요. 여기도 천국이에요. 죽어서도 천국입니다. 그게 부활을 산다는 겁니다. 여러분, 부활을 과거형으로 생각해서 2000년 전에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을 믿는 것 좋은 믿음이에요. 또 미래형으로 생각을 해서 내가 미래에 죽어서 천국에 가서 주님과 영원히 살겠다, 이것도 좋은 믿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돼요. 그래서 오늘 내가 천국에 들어간 것처럼 여기에서 우리의 삶이 그렇게 사라진다고 한다면 우리는 부활을 살아가는 겁니다. 현재형으로. Believing that Jesus rose from the dead in the past is a good faith. And believing that I will go to heaven in the future is also a good faith. But taking one step further, living as if I'm already experiencing resurrection on this earth, in this world today, is an even better faith. 부활을 산다는 것은 여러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드리면 사람이 자기의 삶을 살아갈 때 제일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 두 가지 요소입니다. 하나는 문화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언어입니다. 한국에서 이제 캐나다로 이민 온 사람들은 에베소서 강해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문화를 이제 만나게 됩니다. 물론 내가 10년, 20년, 30년 살면서도 내가 한국 스타일로 계속 살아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Thanksgiving Day보다도 추석이 더 마음에 와닿기도 하고요. 집에서 냉장고 문 열어보면 다 한국 음식들만 있는 겁니다. 집을 샀는데 뒤에 야드를 다 상추밭, 뭐 고추밭, 오이밭 이런 것으로 다 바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기 문화를 접하게 되잖아요. 자연스럽게 여기 문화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 여기에서 천국의 문화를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국에서 살 수 있는 것을 여러분 여기에서 사는 것, 이것이 천국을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천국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천국과 어울리지 않는 것들을 천국의 문화로 바꾸는 겁니다. 술 문화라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문화들이 있잖아요. 그것을 천국의 문화로 바꾸어가는 겁니다. When people live in the world, and there are two important things and they need to know. One is called culture, and the other one is language. So we need to transform the culture of this world into the culture of heaven. 우리는 문화를 바꾸어 나가는 겁니다. 두 번째, 부활을 살아갈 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언어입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언어가 문화보다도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문화를 바꾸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실제로 여러분에게 천국 닮은 삶을 지금부터 살아가려면 언어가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언어를 쓰는 것을 보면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금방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성경에서도 우리의 여러 가지 이 신체들을 얘기하는데 신체 중에서 제일 많이 언급된 것이 뭐냐면 tongue, 혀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입에 재갈을 물리라 그렇게 얘기할 정도입니다. 재갈을 물리라고 하는 것, 혀를 깨물어라 하는 거죠. 그 사람이 쓰는 말을 보면 이 사람이 정말 천국에서 살아가는 듯한 사람인가 아니면 지옥에서 살아가는 사람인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말에도 언어에도 그 온도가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차가운 말이 있고요, 냉정한 말이 있고, 따뜻한 말이 있고, 사람을 치료하는 그런 말이 있고요, 병들게 하는 말이 있고, 어루만지는 말이 있습니다. 이만큼 여러분, 언어를 사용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나와요. 그래서 부활을 살아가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의 언어를 사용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The second important thing in living the resurrection is our language habits. We should use the language of heaven, the language of blessings, and warm language. This is how we live in heaven. 천국에서 안 쓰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천국에서 가장 안 쓰는 말이 뭐냐면 불평의 단어입니다. 왠 줄 아십니까? 천국에는 불평거리가 없어요. 여러분, 불평거리가 있으면 그게 무슨 천국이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천국을 살려면 여러분의 언어 속에서 불평이 사라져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을 살아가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언어에서 불평을 빼버리셔야 하는 거예요. 치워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불평거리가 없다는 게 아니에요. 세상에 불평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의 언어를 사용해도 불평거리는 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게 불평거리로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천국을 살아가는 사람은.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불평거리가 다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뭐가 바뀌는 겁니까? 그것을 보는 우리의 눈이 바뀌는 겁니다. 어제는 불평이었어요. 그런데 오늘은 그게 불평이 아닌 걸로 바뀌어 버리는 겁니다. 왠 줄 아세요? 여러분, 찬송할 때도 그러잖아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내 영혼이 은총 입었어요.
은총을 입으니까 중한 죄 짐 벗고 보니 짐을 벗었어요. 그 다음에 가사가 참 중요해요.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이 세상에 슬픔이 없는 게 아니에요. 슬픔이 있어요. 그런데 천국을 살아가요. 천국을 살아가는 그 눈으로 바라보니까는 그 슬픔이 분명히 존재하지만 슬픔이 천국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천국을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의 언어에서 불평이 사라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불평이라고 하는 단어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천국을 살아가는 겁니다. Do you know which word, which language is not used in heaven? It's complaining. There's no reason to complain in heaven. So let's get rid of complaining from our mouth. This is the living the resurrection. 부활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천국에서요, 안 쓰는 언어가 불평이고 또 천국에 쓰는 언어가 있어요. 매일 쓰는 단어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감사입니다. 두 번째는 감탄사이고요. 감사라는 단어. 그렇죠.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우리가 구원받은 거 구원, 천국, 영생, 부활. 어쩌면 이런 것은요, 영적으로 보면 다 동의어 같은 의미의 단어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우리의 노력하고는 상관이 없이 얻은 거예요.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노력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겁니다. 우리 천국, 영생 하나님의 은혜로 구워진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서 우리도 계속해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주님을 따라서 우리도 계속 부활할 겁니다. 우리는 천국에서 살아갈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면은 그 사람의 입술에서 끊어지지 않는 것이 뭐냐면 감사라고 하는 겁니다. 감사가 어떻게 끊어지겠어요? 감사라는 단어가 많죠. 그러니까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언어를 쓰냐면 감사의 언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When you go to heaven, there are two words that you use every day and every day. One is the word thank you, and the other one is exclamation of wonder. The word language of exclamation, 불평의 언어입니다. 여러분, 가장 큰 이 감탄사입니다. 여러분, 가장 큰 그 감사가 있어요. 여러분, 감사의 조건들이 있습니다. 아이가 공부를 잘해서 감사할 수 있죠. 좋은 집을 사서 감사할 수 있어요. 좋은 배우자 만나서 감사할 수 있어요. 근데 감사의 종류가 굉장히 많지만요, 감사 중에서 최고의 감사가 뭔지 아십니까? 한번 따라서 해보시겠어요? 그냥 감사.
그냥 감사예요. Just thanks. 그냥 감사가 감사 중에서도 최고의 감사입니다. 여러분, 그냥 감사하는데 거기에 무슨 토를 달겠어요? 어떤 감사도 그냥 감사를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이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다른 감사는요, 다 조건적이에요. 근데 그냥 감사하는 건 뭐예요? 조건이 없어요. 무조건적인 감사라고 하는 겁니다. And there are many kinds of thankfulness in this world. However, the greatest thankfulness is just thanks. It's because just thanks is unconditional thankfulness. 그러니까 무조건적인 감사입니다. 여러분, 캐나다에 와서요, 영어 안 되는 것도 억울하지 않아요? 근데 천국 언어도 마스터하지 못하고 천국에 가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영어는 마스터하지 못해도 천국의 언어는 마스터하시고 천국에 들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게 감사의 언어예요. 감사의 언어를 회복하시기를 바라요. 또 하나가 뭐냐면 천국에 가면 제일 많이 쓰는 언어가 뭐냐면 감탄사입니다. 감탄사를 제일 많이 써요. 왜 천국에 가면 감탄사를 많이 쓰냐면 한 번도 못 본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국은요, 매일매일 새롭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집을 사잖아요. 그러면 와 그러죠. 뭐 renovation 했어요? 와 좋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몇 달만 지나면은요, 또 익숙해지고 나면 별로 감흥이 없습니다. 그런데 천국은 매일매일 새롭다는 겁니다. 매일매일. 우리는 물론 성경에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알아요. 우리의 이성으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천국에 실제로 가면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 새로운 것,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잖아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우리를 위해서 새로운 것을 창조해 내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보면 매일매일 새로운 것을 창조해 주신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는 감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와, 천국은 감탄사가 있어요. When you go to heaven, the second most used language is exclamation language. And because God creates new things every day, so we'll live in amazement every day in heaven. 세상의 감탄사는요, 욕이 너무 많아요. 욕이 많아요. F로 시작하는 욕, S로 시작하는 욕, 이런 감탄사가 참 많아요. 그러니까 배울 필요가 없어요, 그런 거는. 그래서 감탄사 중에는 와, 와 이렇게 감탄하는 이 감탄사, 이 감탄사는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 우리 학생들도 있잖아, 아동부도 있잖아요. 선생님 보면은 와, 엄마 아빠 보면 와, 그래, 우리가 찬양했어요. 오늘 찬양하는 거 보면 와, 우리 감탄할 수 있는 거잖아요. 감탄하면요, 여러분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감탄사를 우리가 입술에서 내뱉어요. 감탄사를 들어요. 그 막 힘이 솟는 겁니다. 그 감탄사는 또 사람을 치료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와, 워메, 이게 어디 사투리인가요? 워메, 와, 와, 와 그러지 않습니까? 여기서 oh my 그러잖아요. 감탄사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감탄사가 우리 입에 착착착착 붙어야 돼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많이 쓰는 감탄사가 있습니다. 대박! 뭐 어른들도 많이 쓰더라고요. 보니까 대박. 여러분, 천국에 가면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오, 예수님 대박 그럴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가 늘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요. 예수님을 믿으면서 그 믿음을 신앙을 훈련하면서 살아가요. 실제로 우리가 이 땅에서 천국을 살아가는 연습을 하다가 천국에 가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예수님 대박 하면서 우리는 감탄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영혼이 살아있으면요, 말씀을 들으면 아멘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는 거죠. 우와, 아, 대박, 와. 요즘 쩐다 쩔어 이런 얘기도 하는데 쩐다 쩔어는 좀 사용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게 좀 발음이 좀 이상하거든요. 쩐다 쩔어. 그러니까 우리는 대박, 하나님, 와우, 감탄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멘이라고 하는 게 감탄사예요. 하나님 말씀이 나에게 임했어요. 은혜가 됐어요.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예수님 살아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아멘 하기도 하고 막 찬양할 때 박수치기도 하잖아요. 여러분 한번 반응해 보시겠어요? 예수님 살아나셨습니다. Jesus is alive. Jesus is risen. 아멘. 아멘 하는 거예요. 그렇죠? 2부 때는 막 박수도 치시던데, 야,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그러니까 막 박수도 치시고 막 그렇게 하더라고요. 여러분, 정말로 천국에 가면은요, 감탄사가 있어요. 놀랄 거예요. 여러분, 감탄사를 제일 많이 사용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어린이들입니다. 여러분, 어린이들 대화할 때 보면은 조그만 것 가지고도 와우 놀라잖아요. 제가 처음에 카나다 와가지고 저 한국에서 축구 참 좋아했었는데 여기 오니까 사방이 잔디구장이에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래서 저녁을 먹고 얘들아 축구하러 가자 그러면 애들이 와 신난다 아주 감탄사를 연발을 하게 됩니다. 얘들아 오늘 저녁에는 내가 순두부찌개 해줄게. 그러면 애들이 또 와우 그래요. 아내는 내가 해주는 음식이 별로 맛이 없는지 감탄하지 않은데 실제로 보면 또 아내가 또 제일 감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음식 해주면은요. 여러분, 어른이 될수록요, 어른이 될수록 나이가 들수록 감탄사가 사라집니다. 저도 안타까운 게요, 슬픈 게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슬퍼지는 게 뭐냐면 제 언어에서 사라지고 있는 게 감탄사예요. 나이가 들수록 감탄사가 사라지더라고요. 왠 줄 아세요? 이유가 있어요. 다 본 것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경험한 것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거는 다 미리 경험을 해보았어요. 새로운 게 없기 때문에. 그런데 믿음 생활, 그래서 믿음 생활을 할 때 우리는 어린아이처럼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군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오지 못할 거야. 여러분, 어린아이들이 잘하는 게 뭐예요? 감탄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것 아니겠어요? 어린아이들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은 이런 사람들의 것이다. 여러분, 감탄사를 잊어버리지 마세요. 매일매일 눈을 뜨면서 오 주님, 살아계신 주님, 그런 거죠. 자연을 바라보면서도 이 감탄사를 잃어버리면 천국을 살지 못하는 겁니다. If you lose the exclamation of wonder, you cannot live the life of heaven in this world, on this earth. 정신적으로요, 정서적으로 건강한 사람과 건강하지 않은 사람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이 감탄사에 대한, 이 사물에 대한 반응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감탄사의 차이라고 합니다. 건강한 사람, 계절의 변화에 대해서 민감하대요. 그래서 봄이 오잖아요. 그러면 와, 놀라는 거예요. 감탄하는 겁니다. 봄이 왔네. 늘 보는 것이지만 볼 때마다 감탄하잖아요. 야, 꽃이 피었네. 어느덧 이 세상이 초록의 세상으로 바뀌었네. 감탄하는 겁니다. 이 봄바람이 불면 봄바람이 부네, 감탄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정서적으로 메마른 사람은 계절이 두 가지밖에 없대요. 추워, 춥다, 덥다, 이 두 가지밖에 없다 그래요. 더우면 덥다고 컴플레인이에요. 추우면 춥다고 컴플레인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활을 살아가고 싶으면요, 여러분, 천국에서 감탄사를 회복, 천국에서 감탄사가 있는 것처럼 감탄사를 회복하면 됩니다. If you want to live a resurrected life on this earth, you need to regain, 다시 얻는 겁니다. Restore, regain your exclamation of wonder. 우리 감탄사를 회복해야 돼요. 산 하나를 올라가도요, 감탄사가 있는 사람은요, 산 올라가서 그 자연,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하신 그 자연을 보면서 감탄하잖아요. 그러니까 감탄사가 없어요. 정상에 올라가면 야, 이제 올라갔다 내려가자, 내려가자, 그래요. 바로 내려오는 겁니다. 감탄사가 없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겁니다. 여러분, 단기 선교를 가도요, 감탄사가 없는 사람은 아, 빨리 일주일 마치고 돌아갔으면 좋겠다, 이런 경우도 있어. 너무나도 힘들고 그러니까. 그런데 감탄사가 있는 사람은 그 믿지 않는 영혼들이 있어요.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영혼들이 있어요. 이번 여름에도 캄보디아, 도미니카, 또 여기 난민, 또 나나이모 선교하러 갑니다. 반드시 만나거든요. 주님을 모르는 영혼들을 만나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 영혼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해요. 여러분, 이 눈물이 뭔지 아세요? 내 영혼의 감탄사입니다. 여러분, 감탄사는 입술만이 아니라 내 행동으로도 나오죠. 눈물로도 나오게 됩니다. 눈물을 흘릴 줄 아는 사람. 설교를 드릴 때도요, 설교를 드릴 때 이 말씀이 마음에 와 닿아요. 그런 사람은 아멘, 내 영혼의 감탄사를 합니다. 찬양을 해도 마찬가지. 오늘 오케스트라, 또 우리 찬양팀 찬양대, 우리 교회 찬양이 얼마나 은혜롭습니까? 찬양을 할 때 손이 올라가잖아요. 이 손이 올라가는 게 뭐예요? 내 영혼의 감탄사입니다. 감탄이에요. 경탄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은 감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서 감탄사가 회복이 되면 여러분 가정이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속회가 있어요. 속회에서 감탄사가 살아나면 속회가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선교회도 마찬가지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감탄사가 우리 입술에 있으면 우리의 삶은 바뀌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은 과거에도 놀라운 사건이었어요. 앞으로 일어날 일도 너무나도 영광스러운 사건이지만 오늘 바로 지금 이 세상에서 여러분 부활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Jesus said, I'm the resurrection and the life. Jesus is the resurrection and the life. I bless you to live a life of resurrection for your whole life. 우리의 전체 인생을 통해서 부활을 살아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세요. 부활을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을 앞당겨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땅을 천국의 문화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불평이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의 입술에서 사라지는 것입니다. 감탄사가 흘러 넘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3년도 부활절을 맞이해서 부활을 현재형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입술에서 불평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감사와 감탄사가 차고도 넘치는 부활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같이 주여, 주의 이름 한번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